이 중국이 위협을 받게 되는 겁니다. 그 당시에 어떻게 되느냐. 이 확전을 해서 당시 맥아더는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투하했던 이 원자폭탄을 투하해서 전쟁을 마무리 짓고 통일 대한민국으로 끝장내려고 했어요. 인민군이 30만이 여기에 개입돼서 밀고 내려와, 인해 전술로 밀고 내려오더라고요. 밀리고 밀리는 상황에서 이 맥아더의 전략은 원자폭탄 투하를 들고 나옵니다. 당시에 중국은 원자폭탄이 없었어요. 그리고 이미 실험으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2차 대전을 종결시킨 그 내용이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 전쟁을 조기에 정리를 하고 한반도 통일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다는 게 당시에 맥아더의 구상이었어요. 그런데 트루만이 이런 대로 틀어버렸어요. 그리고 전쟁 중에는 장수를 바꾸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. 전시에는. 그런데 해임을 시켜버려요. 해임을 시키고 본국 소환 명령이 떨어져요. 그런데 맥아더는 이 한반도에 투입이 돼가지고 10개월 만에 계급장을 떼고 소환이 돼요. 네. 자기 부인을 참 부둥켜 안고, 야, 이제는 고향 집으로 가도 되겠다, 여보 하면서 뉴욕으로 도착을 했는데, 그 맥아더의 당시에 그 참 미국인들의 그 정서는, 야, 뉴욕에 70만 명이 환영 인파가 몰렸어요. 대단한 인물입니다. 그래서 미 의회에서 노병은 죽지 않는다, 다만 사라질 뿐이다 하면서 깨끗하게 사라졌어요. 이 역사에 비양길로. 제가 그 말씀을 자세하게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인간 승리 대탈출입니다. 이 배가 무슨 배냐 할 것 같으면은 메르디스 빅토리아. 이거는 당시에 전쟁 물자 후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장진호 전투에서 이 인해 전술로 벌써 이미 인민군들이 밀고 내려오는데 이제 밀리고 밀리는 상황에서 후퇴 명령이 떨어졌는데 이 북한에서부터 피난민들이 얼마나 이 흥남 부두로 몰려드는지 인산인해를 이루는데 이 당시에 야, 여기에 물자를 다 싣고 전쟁 물자를 다 싣고 이동해야 되는데 이 민간인들이 다 태운다?
절대 허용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당시에 여러분 14,000명이 피난민이 여기에 탑승합니다. 왜 그런 줄 알아요? 당시에 현봉학이라고 하는 청년이 영어를 잘하고 이 사람이 버지니아 의대를 졸업했어요. 알몬트 군단장, 이 당시에 여기에 관여했던, 전쟁에 관여했던 알몬트 군단장이 이 현봉학이라는 청년을 통역관으로 이 사람이 거기에 일을 했어요. 그런데 묘한 역사의 아이러니컬한 내용이 아이러니입니다. 현봉학이가 버지니아 대학 의과대학을 졸업했을 때 그 버지니아는 알몬트 군단장의 고향입니다. 이상하게 영어 발음이 버지니아 발음을 쓰니까 당신 고향이 저기 뭐야 어디서 영어를 배웠냐? 아, 제가 버지니아 의과대학을 다니면서 배웠습니다 하니까 야, 거기가 내 고향이다. 현봉학이가 거기에 통역관으로 있으면서 이걸 이 알몬트 군단장을 설득합니다. 우리 백성들을 구해 주십시오. 응? 영어로 문서를 보냅니다. 응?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. 살려주십시오. 이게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오케이가 떨어져 가지고 이 흥남철수 메르디스 빅토리에 14,000명이 타게 됩니다. 14,000명. 우리 국제시장 영화 보면 저 엊그제 벼르고 벼르다가 엊그제 봤습니다. 흥남에서 부산에 도착한 그 가족의 일화가 그 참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다가 뭐 영화 여러분 잘 아시니까 한번 안 보신 분들 한번 봐보십시오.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이거는 엑소더스, 한국판 엑소더스. 여기에 피난민이 탔는데 이 정원 초과 200배의 정원 초과입니다. 이때 겨울입니다. 출발이 12월 23일 겨울에 어디 추운 그 바람, 세찬 추운 바람을 맞으면서 여기에서 25일 날 거제도에 도착을 하는데 200배의 정원 초과해서 가는데 무사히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또 이 크리스마스 기적을 일으켰습니다. 크리스마스. 14,000명이 출발했는데 인원 죽은 사람이 하나도 없고 5명이 인원이 증가되었어요. 거기에서 5명의 애가 태어났어요. 요 기간. 그래서 미군들이 이름을 김치 1, 김치 2, 김치 5까지.
그 사람들이 지금 그 얼마 전에 우리 서인택 회장님을 거제도 강의, 코리안드림 강의할 때 그 김치 파이브가 만났어요. 그래서 코리안드림 강의 듣고, 야, 나도 이제 이 코리안 드림의 주역이 되고 주인이 되겠습니다 하면서 결의를 했어요. 이 빅토리아호를 타고 그렇게 됐어요. 여러분, 이거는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 현실로 가능케 만들었습니다. 네? 이것을 가능케 했던 일이 어떤, 네? 그 스토리가 여기에 있었느냐, 오늘 잠깐 설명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에 선장이 20대 선장이 레너드 라구 선장인데 그 일기장에 야, 자기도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이거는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200배 이상 초과되는 이 배에 사고 없이 무사히 이 참 여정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것은 이 선장이 이것은 그 일기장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지 않았으면 불가능합니다. 그렇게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. 네? 자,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나이가 들고 해서 이 사람이 돌아갔어요. 그런데 한 번도 여기에 대해서 자기가 자랑하지 않았어요. 왜냐? 내가 한 게 아니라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데 하늘이 개입했구나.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이, 하늘이 도와줘서 했는데 내 자랑으로 내가 했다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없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마지막까지 성직, 캐톨릭의 그것도 봉사하는 수사가 돼가지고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생을 마쳤습니다. 자, 막 이걸 또 막 구체적으로 더 자세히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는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이 대한민국의 전쟁의 이 3년간의 역사는 하늘이 함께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. 우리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의 흔적은 이 지상에서 없어요. 우리가 그걸 기억을 해야 돼요. 자, 50년 전쟁의 폐허가 된 잿더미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50년 만에 항광의 기적을 이루었습니다.